탁란과 예리한 식별력. 고의적으로 모성 본능을 악용하는 예는 다른 새의 둥지에 산란하는 뻐꾸기 같은 탁란조에서 볼 수 있다. 뻐꾸기는 부모새에게 내장된 자기 둥지 속에 있는 새끼 모두에게 친절하라 라는 규칙을 악용한다. 뻐꾸기를 제외하면 이 규칙은 정상적으로는 이타주의를 가까운 친족에 한정짓는 바람직한 효과를 갖는다. 왜냐하면 둥지 간 거리가 멀어 자기 둥지 속에 들어있는 것은 거의 틀림없이 자기 새끼일 것이기 때문이다. 재갈매기 어미는 자기 알을 구별하지 못해 다른 갈매기의 알을 기꺼이 품으며 대충 만든 나무 모형과 바꿔 놓아도 그 모형을 품는다. 야생의 갈매기에게 알을 알아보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 왜냐하면 알이 몇 미터 떨어진 이웃집 둥지 가까이로 굴러가는 일은 없기 때문이다. 그러나 갈매기는 자기 새끼를 알아본다. 알과 달리 새끼는 돌아다니고 결국은 이웃집 가까이까지 가서 1장에서 말했던 것처럼 생명을 잃을 수도 있다. 한편 바다오리는 자기 알을 표면에 있는 반점의 패턴으로 구별하고 알을 품는 도중에는 더더욱 적극적으로 구별한다. 이것은 아마 이들이 탄탄한 바위 위에 둥지를 지음으로
페트병 다 버렸나?
알이 굴러서 섞일 위험이 있기 때문이다.
자기야, 이거 보리쌀 좀 페트병에다 좀 넣어줘.
한편 바다오리는 자기 알을 표면에 있는 반점의 패턴으로 구별하고 알을 품고 있는 도중에는 더더욱 적극적으로 구별한다. 이것은 아마 이들이 평탄한 바위 위에 둥지를 지음으로 알이 굴러서 섞일 위험이 있기 때문일 것이다. 그런데 왜 그들은 자기 알만 구별하여 품으려고 애쓰는 것인가?
확실히 모든 어미가 남의 알을 품는다면 특정 어미새가 자기 알을 품는지 남의 알을 품는지는 전혀 문제가 안 될 것이다. 이것은 집단 선택론자의 논거다. 이런 공동 육아 무리가 조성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생각해보자. 바다오리는 한 배에 평균적으로 알을 한 개 낳는다. 이것은 공동 육아 서클이 성공하려면 모든 어미가 평균적으로 알을 한 개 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제 누가 속임수를 써서 알 품기를 거절했다고 하자. 그 암컷은 알을 품는 데 시간을 낭비하는 대신에 알을 더 많이 낳는 데 시간을 투자할 수 있다. <clears throat> 이 속임수의 매력은 더 이타적인 다른 어미새가 그 암컷을 대신해 알을 돌본다는 것이다. 그 이타적인 새들은 둥지 옆에 누가 흘린 알이 있으면 그 알을 둥지에 가져와서 품어라 라는 규칙에 충실히 복종할 것이다. 그러면 이 시스템을 속이는 유전자가 개체군 내에 퍼져 우호적인 육아서클은 붕괴되고 말 것이다. 다음과 같이 말할 사람이 있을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성실한 새가 속아 넘어가기를 거부하고 단호히 알을 한 개만 품겠다고 결정하면 어떻게 될까? 사기친 새의 뒤통수를 치는 꼴이 되겠지. 사기친 새의 알은 누구도 품지 않고 바위 위에 나뒹굴게 될 테니까. 이렇게 되면 그들은 곧 남들처럼 자신의 알을 품게 될 거야. 그러나 그렇지는 않을 것이다. 우리가 알을 품는 새들의 개개의 알을 구별하지 않는다고 가정하기 때문에 가령 성실한 새가 이 작전을 실행하여 속임수에 대항한다고 해도 결국 내버려진 알이 자기의 알일 수도 사기친 새의 알일 수도 있게 된다. 사기친 새는 여전히 알을 더 많이 낳고 따라서 새끼를 더 많이 남기게 되므로 이익을 얻는 셈이다. 성실한 바다오리가 사기꾼 개체에 대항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적극적으로 자기의 알을 잘 구별해내어 보살피는 것이다. 즉, 더 이상 이타적으로 행동하지 않고 자기의 이익만을 쫓는 것이다.
메이너드 스미스의 용어를 써서 말하자면 이타적인 입양 전략은 진화적으로 안정한 전략이 아니다. 이 전략은 정해진 양보다 더 많은 알을 낳되 품기를 거부하는 이기적인 경쟁 전략을 능가할 수 없다는 점에서 불안정하다. 이기적 전략 역시 불안정하다. 왜냐하면 이들이 착취하는 이타적 전략이 불안정하여 사라져버릴 것이기 때문이다. 바다오리에게 진화적으로 안정한 유일한 전략은 자기의 알을 인식하고 전적으로 자기의 알만 품는 것이다. 이것은 실제로 벌어지는 일이기도 하다. 뻐꾸기가 탁란하는 명금류는 자기 알의 겉모양을 터득한 것이 아니라 자기 종 특유의 표식이 있는 알을 본능적으로 골라 보살핌으로써 뻐꾸기의 속임수에 대항해왔다. 자기 종의 개체들이 탁란할 염려는 없으므로 이 방법은 유효하다. 그런데 뻐꾸기들도 자기 알의 색, 크기, 그리고 표식을 숙주의 알과 더욱더 비슷하게 만들어 이에 보복해왔다. 이것이 동물 세계에서 관찰되는 거짓말의 예이며 종종 성공하기도 한다. 이러한 진화적 군비 확장 경쟁의 결과 뻐꾸기의 알은 숙주의 알을 완벽히 흉내낼 수 있게 되었다. 뻐꾸기의 알과 새끼 중 일정 비율은 발각될 것이며 발각되지 않은 알과 새끼가 살아남아 다음 세대의 뻐꾸기 알을 낳을 것이다. 이 때문에 보다 효과적으로 속이는 형질의 유전자가 뻐꾸기의 유전자 풀 속에 퍼질 것이다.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뻐꾸기의 알의 의태가 조금이라도 불완전한 것을 놓치지 않는 예리한 눈을 가진 숙주의 유전자는 동종의 유전자 풀의 대부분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의 의심 많고 예리한 눈이 다음 세대에 전해지는 것이다. 이것은 자연 선택이 어떻게 적극적 식별 능력을 좀 더 예리하게 만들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다. 이 경우 식별 능력은 식별자의 책략을 무력화하기 위해 전력을 다하는 다른 종에 대항하기 위한 것이다.
근연도와 확실성. 이제 집단 내 다른 구성원과의 근연도에 대한 동물의 추정치와 이에 대한 야외 연구 전문가 자연학자의 추정치를 비교해보자. 브라이언 버트램은 세렝게티 국립공원에서 수년간 사자의 생태를 연구해왔다. 그는 사자의 번식 습성을 기초로 전형적인 사자 무리 내 개체 간의 평균 근연도를 추정하였다. 그가 이 추정 과정에 사용한 사실들은 다음과 같다. 전형적인 사자 무리는 암컷 7마리와 수컷 2마리로 구성되는데, 암컷은 보다 영구적으로 그 무리에 머무르며 수컷은 떠돌아다닌다. 암컷의 절반은 동시에 출산하여 동시에 양육하므로 서로 자신의 새끼를 분별하기 어렵다. 전형적인 한 배의 새끼 수는 3마리이다. 무리 내 어른 수컷들이 새끼들의 아비가 될 가능성은 균등하다. 젊은 암컷은 무리에 머물러 있다가 그 무리에 있는 늙은 암컷이 죽거나 무리를 떠나면 그 후계자의 위치를 차지한다. 젊은 수컷은 사춘기에 쫓겨나는데 이들은 성장하면 두서너 마리의 혈연 집단을 이루어 무리에서 무리로 이동하며 원래의 가족 무리로 되돌아오는 일은 거의 없다. 위의 사실과 다른 몇 가지 가정을 바탕으로 우리는 전형적인 사자 무리에서 두 개체 간의 평균 근연도를 산출할 수 있다. 버트람은 무작위로 뽑은 수컷 2마리에 대해서는 0.22, 암컷 2마리에 대해서는 0.15라는 수치를 얻어냈다. 즉 평균적으로 무리 내 수컷들은 이복 형제보다도 근연도가 약간 더 낮고 암컷들은 사촌보다 근연도가 조금 더 높다. 물론 어떤 특정한 두 개체는 친형제일지 모른다. 그러나 버트람은 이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었고 사자도 그것을 모를 가능성이 높다. 한편 버트람이 추정한 평균치는 어떤 의미에서는 사자 자신도 이용할 수 있는 것이다. 이 수치가 실제로 평균적인 사자 무리의 전형적인 것이라면 다른 수컷을 마치 이복 형제처럼 대하는 유전자는 플러스 생존가를 가질 것이다. 다른 수컷을 완전히 친형제인 양 대하도록 지시하는 유전자는 평균적으로 불리하게 될 것이다.
다른 수컷을 예컨대 육촌인 듯 충분한 친밀감을 표하지 않도록 지시하는 유전자도 불리하기는 마찬가지다. 사자의 생활이 실제로 버트람이 말한 대로라면, 그리고 그들이 많은 세대에 걸쳐 그래왔다면 이 두 조건은 똑같이 중요하다. 자연 선택은 전형적인 사자 무리에서 평균 근연도에 알맞은 정도의 이타주의를 선호했을 것이라 생각할 수 있다. 이런 의미에서 나는 앞서 동물과 자연학자의 근연도 추정치가 대체로 같게 된다고 말했던 것이다. 따라서 이타주의의 진화에서 진짜 근연도는 동물들이 근연도에 대해 얻을 수 있는 최선의 추정치만큼 중요하지는 않다고 결론 내릴 수 있다. 아마도 이 사실은 자연계에서 부모의 자식 돌보기가 형제자매의 이타주의에 비해 왜 그렇게 빈번하고 헌신적인지, 또 동물이 왜 자기 자신을 형제 몇 명보다도 더 귀중하게 평가하는지에 대한 의문을 이해하는 열쇠가 될 것이다. 여기서 내가 말하려는 요점은 근연도 지수뿐만 아니라 확실성의 지수도 고려해야 한다는 것이다. 부모 자식의 관계는 유전적으로 형제 자매의 관계보다 더 가깝지는 않으나 그 확실성은 매우 훨씬 높다. 부모 자식의 관계는 유전적으로 형제 자매보다 더 가깝지는 않으나 그 확실성은 훨씬 높다. 보통 누가 자기의 형제인가 보다는 누가 자기의 새끼인가가 훨씬 더 확실하다. 그리고 누가 자기 자신인가 라는 것은 더욱더 확실하다. 앞에서는 바다오리 거짓말쟁이에 대해 살펴보았고 다음 장에서는 사기꾼, 거짓말쟁이, 그리고 착취자에 대해 살펴볼 것이다. 혈연 선택된 이타주의를 악용하여 자기 목적을 달성하고자 기회만 엿보는 개체들로 가득한 세상에서 생존기계는 자기가 누구를 신뢰할 수 있는지, 누구에게 진짜 확신할 수 있는지를 고려해야 한다.
만일 B가 정말 나의 어린 동생이라면 나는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정도의 절반만큼 그를 돌봐줄 것이고 내 자식을 돌봐주는 만큼 그를 돌봐주어야 할 것이다. 그러나 나는 내 자식을 확신하는 것처럼 그를 확신할 수 있을까? 나는 그가 나의 동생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C와 내가 일란성 쌍둥이라면 나는 내 자식의 두 배만큼 그를 돌봐줄 것이며 그의 생명의 가치가 내 생명과 똑같다고 평가해야 한다. 그러나 나는 그가 내 일란성 쌍둥이인지 확신할 수 있을까? 그의 용모는 그럴듯하게 나를 닮았으나 얼굴의 특징에 관한 유전자를 공유하는 것뿐일지도 모른다. 아니, 나는 그를 위해 내 생명을 내던지지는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는 내 유전자 100%를 갖고 있을 가능성이 있는 반면 내가 내 유전자를 100% 가지고 있다는 것을 나는 확실히 알고 있으므로 나는 그 사람 이상의 가치가 있다. 나는 나의 이기적 유전자들 중 어느 것이든 확신할 수 있는 유일한 개체다. 이론상 개체 이기주의에 대한 유전자는 적어도 일란성 쌍둥이의 한쪽이나 형제 둘 또는 손자 넷 등을 구하도록 하는 이와 경쟁 관계에 있는 이타주의 유전자로 대치될 수 있지만 개체의 정체성이 확실하다는 점에서 엄청나게 더 유리하다. 경쟁 관계에 있는 혈연 이타주의에 대한 유전자는 우연히 또는 사기꾼이나 기생자의 꾀임에 넘어가 정체성을 잘못 판단할 위험을 안고 있다. 따라서 자연계에서는 유전적으로 혈연관계만 고려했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이 개체 이기주의가 나타날 것이라 기대해야 한다. 자연계에서는 유전적 혈연관계만 고려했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이 개체 이기주의가 나타날 것이라 기대해야 한다.